안녕하세요, 쑤앤입니다. 네, 오늘은 탈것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 소개 전에 이 캐릭터 잠깐 소개해드리면, 어, 이 캐릭터는 제가 이제 도적을 현재 지금 주 캐릭터로 하고 있는데, 도적 전에 주 캐릭터였던 운무수도사예요. 네, 근데 지금은 주차만 하고 있네요. 눈물. 네, 아무튼 오늘은, 음, 귀요미 스누피 캐릭터가 수고해주겠어요. <laughs> 네, 오늘은 이제 다름이 아닌 칠월 십일부터 판매되었던 백팔십 일 게임 시간과, 어, 증기비늘 소각용 그리고 아기 판다를 구매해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백팔십 일, 그러니까 게임 시간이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의 게임 시간과 탈 것, 그리고 애완동물의 가격이 총 팔만 팔천 원입니다. 어, 그런데 이 탈 것은 격전의 아제로스에서만 타실 수가 있고요. 애완동물 아기 판다는 클래식에서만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해요. 어, 그럼 먼저 증기비늘 소각용을 한번 타볼까요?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탈 것 창을 보시면 증기비늘 소각용이 이렇게 네, 배달이 돼 있어요. 한 미치광이 노운 발명가가 용을 타고 달리는 꿈을 오래도록 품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런 금속 괴물을 만들어내고야 말았죠. 더구나 진짜 용기, 야, 용의 영혼을 만들기 위해 악마를 한 마리 잡아 연료로 사용했지만 기계가 작동하는 순간 목숨을 잃고 말았다고 합니다. 어, 네. 오픈해볼까요? 짠! 네, 오픈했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잘못 눌렀네요. <laughs> 어, 기계 노음이 만들어서 그런지 기계 기계 하네요. 그죠? 나는 모습. 네. 약간 뭐랄까, 네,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laughs> 자, 이렇게 탈것 묘기쇼도 한번 해드리고. <laughs> 자, 한번 탈것 감정 표현을 한번 봐볼까요? 음, 오, 다시 한번. 어, 탈것 감정 표현이 좀 신경 쓴 것 같아요. 그죠? 뒷모습은 똑같은가? 음. 네, 날 수, 엄, 날 수, 이렇게 날 수 있는 지역에서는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탈 것이 하늘 위로 떠올라서 탈 것 감정 표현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데, 채팅창에 탈 것 감정 표현 슬래시 치시고요. 네, 탈 것 감정 표현, 어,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탈 것의 감정 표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공식 유튜브에서 보니까 증기비늘 소각용은 기계놈이 엄청 공들여서 만든 탈 것 같더라고요. 네, 방금 소개를 읽어보니까 네, 그런 것 같죠? 네, 지금 클래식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어, <laughs> 전에 사십일 레벨까지 키우다가 이제 만 캐릭터인데, 어떻게 이제 그 클래식에서는 애완동물을 받는지 엄청 <laughs> 검색을 해보다가 이제 찾아냈는데, 어, 얼라이언스도 마찬가지고 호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여관 주인한테 가면은 퀘스트가 하나 뜹니다. 어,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톰윈드 여관이 있겠죠. 그리고, 어, 아이언포지 여관도 아마 해당될 것 같긴 한데 제가 그쪽은 확인을 못 해봐서 좀 아쉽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 오그리마에 있는 여관 주인한테 왔습니다. 보시면 여관 주인 그리시카, 네, 클릭을 해보면 누군가의 선물, 네, 있죠.
모크로르.
어서오세요, 마법사야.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 이 선물을 받으세요. 아, 말씀드릴 게 하나 더 있네요. 제 지인인 랜드로 롱샷이, 어, 이 아이템을 잃어버렸을 경우 무법항 부두로 자기를 찾아와 새로 받으면 된다고 하더군요. 아, 혹시나 이제, 어, 클래식 같은 경우는 애완동물 그 탭이 창이 따로 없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만약 파괴한다거나 뭐 이제 분실을 했을 경우 다시 이렇게 받을 수, 받을 수 있도록 어, 해놨나 봐요. 어, 자, 판다 목걸이. 아기 판다를 소환하거나 소환 해제합니다.
호드를 위하여.
네, 호드를 위하여. 자, 그럼 인벤에 들어왔죠? 인벤토리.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우클릭해서 사용하면 바로, 네, 아기 판다, 수의 친구, 네, 나오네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클래식 같은 경우는 애완동물 그런 전용 탭 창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인벤토리를 차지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탈 것도 마찬가지지만.
네, 어, 좀 전에 스누피 캐릭터로 옴무 수도사로 이제 탈 것 탄 것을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블러드 엘프의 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블러드 엘프는 이렇게 쩍, 다리를 쩍 벌렸네요. <laughs> 어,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불페라. 네, 불페라. 작고 귀여운 불페라 캐릭터로 한번 타볼게요. 어, 지금 가만히 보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꼭 무슨 전율 같은 게 느껴지시나요? 약간 불인가? 냉기인가? 뭐 하여튼 그런 이펙트도 있네요. 네. 기계가 돌고 있어서 그런 건가? 아무튼 나는 모습? 네, 어떻게 잘 감상하셨나요? 어, 오늘 이렇게 증기비늘 소각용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네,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네, 행복한 칠월 보내시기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저는 이만 갈게요. 안녕. 빠잉.